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카메라 속 친구들 함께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을 딱 뻗어볼까요? 손 뻗었죠? 자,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이 시간 저들밖에 한밤중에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하신 소식 들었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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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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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지 그 위에
오자 멈춰네. 노엘 노엘
노엘 노엘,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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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땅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전하고
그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노엘
노엘 노엘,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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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아멘. 이 시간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함께 또 박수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제 게임 같은 걸 말린 뭘 받았던 것 같은데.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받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불안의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이 시간 마지막으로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를 위해서 최겸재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겸재 선생님 음소거 해제하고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희들에게 아버지께서 같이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얀 눈도 소복히 쌓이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소복한 기쁨 속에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드리는 찬양의 소리와 목소리가 더욱더 더욱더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까지 저희들을 강건하게 눈동자같이 지켜주신 하나님, 저희들은 아버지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겠으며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는 소년부가 되겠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께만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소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서로 마주보며 예배 드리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오늘 예배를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게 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은찬 친구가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1절입니다. 그들은 아기가 있는 집에 들어가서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아기에게 무릎을 꿇어 경배를 드리고 보물함을 열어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예. 자, 오늘 대림절 몇 번째 주일이죠? 손가락 한번 카메라에다가 대볼까요? 몇 번? 네, 맞습니다. 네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일에 나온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동방박사처럼 기뻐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대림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이제 보내고 네 번째까지 왔는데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했던 거예요. 자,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뭐가 떠올라요? 아, 이제 세 번째 주까지 해서 네 번째 주, 예, 네 번째 주까지 됐으면 뭔가 대답이 나와야죠. 누가 지금 말했는데?
예수님.
맞아요. 우리 아마 선기의 목소리인 것 같은데 예수님입니다. 크리스마스 하면은 떠오르는 게 우리 그전에는 뭐 산타 할아버지 뭐 선물이었다면 뭐 그거 떠올라도 상관없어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될 게 뭐냐? 바로 예수님이죠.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듣고 또 기대하면서 찾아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말씀을 우리 1절, 2절을 우리 세영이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는 헤롯이 왕으로 있던 시대에 유대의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에서 그 아기의 별을 보고 아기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자, 우리 3절은 우리 준범이가 한번 읽어보자.
헤롯 왕은 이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도 모두 놀랐습니다.
자, 누가 찾아왔죠? 동쪽 나라에서 몇 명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왔다고 해요. 여기서 몇 명이라고 하면데 우리가 선물 가짓수로 봤을 때 이제 3명으로 우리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이 나라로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기를 이제 찾으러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들었던 헤롯의 반응이 어땠을까? 아까 3절에 깜짝 놀랐대요.
그리고 예루살렘 사람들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아주 당황했겠죠. 왜냐하면 지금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왔다고 하는데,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으러 왔다고 하는데 이 당시에 왕인 누구예요? 바로 이 헤롯 왕이었기 때문에 아마 당황스럽고 아마 질투나고 좀 화가 났을 수도 있겠죠. 자, 우리 그 다음에 이 헤롯 왕의 어떠한 행동이 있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4절과 5절을 우리 주호가 한번 읽어보자.
헤롯은 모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불러 모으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실 것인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대답하였습니다. 유대의 베들레헴이란 마을입니다. 예언자들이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 우리 6절의 말씀은 우리 세훈이가 한번 읽어보자.
그러나 유대 지방에 있는 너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통치자들 가운데서 결코 작지 않다. 네게서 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다. 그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돌볼 것이다.
아멘. 자, 헤롯 왕이 서둘러서 이제 대제사장, 율법학자들이 다 불러놓고 이 성경에 아주 능통한 선지서 예언서에 능통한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야, 동방박사가 지금 뭐 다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아기가 지금 태어나려고 여기 지금 찾아왔다는데 도대체 어디야? 누가 어디서 지금 태어나는 거야? 아기 예수 그리스도 어디서 태어나는 거야? 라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제사장하고 율법 학자들은 이미 이걸 여러 번 연구해왔던 사람이에요. 아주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딱 듣자마자 그거 베들레헴인데요 라고 바로 헤롯 왕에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 작은 동네, 그 예언자들의 말씀에 따라서 그 작은 동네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헤롯 왕이 왜 하필 이렇게 어디서 태어나는지를 끝까지 알아내려고 했을까? 뭔가 의심스럽지 않나요?
죽이려고.
뭐 민기가 지금 정답을 얘기했습니다. 죽이려고 거기를 계속해서 찾았대요. 우리 그게 맞는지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7. 네, 전도사님이 말씀을 좀 해먹었는데 전도사님이 7절을 함께 읽어줄게요. 7절과 8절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헤롯 왕은 박사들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그리고 별이 처음 나타난 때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했습니다. 가서 아기를 잘 찾아보시오. 아기를 찾으면 나에게도 알려주시오. 그러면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겠소. 자, 진짜로 경배하려고 지금 거기를 물어본 걸까? 아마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사진에서 보면은 메시아 하면서 굉장히 화가 나 있는 헤롯 왕의 그림이 보입니다.
자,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을 떠나서 이제 이 예언자들의 말씀에 따라 그리고 별빛을 보면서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긴 거예요. 그리고 그 별이 한 곳에서 딱 멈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멈춘 곳을 보더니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그곳이었어요. 자, 우리 그 순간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9절의 말씀을, 9절과 10절의 말씀을 우리 기현이가 9절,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자.
네.
혹시 안 보이니? 그럼 우리 기현이는 이따가 한번 다시 시킬게요. 우리 9절과 10절을 우리 서유리가 한번 읽어보자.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출발했습니다. 그러자 동쪽 나라에서 보았던 바로 그 별이 박사들 앞에 나타나 그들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서 멈추었습니다. 박사들은 별을 보자 매우 기뻤습니다.
아멘. 우리 11절을 승아가 한번 읽어보자.
그들은 아기가 있는 집에 들어가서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아기에게 무릎을 꿇어 경배를 드리고 보물함을 열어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자, 이 동방 박사들은 너무나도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동쪽 아주 먼 곳에서부터 지금 아기 예수를 찾으려고 왔잖아요. 근데 주소를 정확히 알고 왔어요? 모르고 왔어요? 모르고 온 거예요. 그저 별을 따라서 별이 인도하는 대로 그렇게 먼 곳에서 정확히 어딘지를 모르고 계속해서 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기 예수님을 찾았으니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이 동방 박사들의 행동이 되게 특이합니다. 보통 막 동방 박사면 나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기를 딱 보면 어떨 것 같아요? 아이고 귀여워, 까꿍 까꿍 이러면서 아이고 이쁘다 우르르 까꿍 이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기를 보자마자 한 행동은 먼저 말씀에서 나와 있듯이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경배를 했습니다. 이 경배라는 것은 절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이때 이 선물을 잘 살펴보면요, 황금은 아주 이 당시에 너무 귀한 거예요. 지금도 엄청나게 귀하지만 이 당시에는 왕을 의미하는 선물이었어요. 또 유향과 몰약도 아주 귀한 것으로 향을 내거나 이제 고통을 줄이는 약재로 사용하자 아주 귀한 거였는데, 이거는 왕처럼 아주 귀한 사람에게 드릴 때, 선물할 때 쓰였던 예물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선물을 지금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드렸다는 것이죠. 곧 이 말은 뭐냐면 이 아기 예수님을 그저 깐난쟁이 아기로만 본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태어나실 왕, 바로 유대인의 왕, 메시아 그리스도로 여겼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 거예요. 이처럼 같은 소식을 접하고 동방박사와 또 헤롯 왕은 서로 다른 태도를 우리가 보이는 걸 봤어요. 동방박사는 아주 먼 길을 찾아올 뿐만 아니라 귀한 예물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드린 반면에 헤롯 왕은 같은 나라에 있는데도 경배하지 않고 오히려 아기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봤다가 해치려고 했어요. 아마 이 동방박사들이 곧바로 이 헤롯 왕에게 어디 가서 예수님이 태어났는지를 말해줬다면 그 장소로 찾아가서 예수님을 죽였을 거예요. 그런데 동방박사들은 헤롯 왕에게 다시 가려고 했던 그 전날 밤에 꿈에 무언가가 나타났는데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2절을 우리 라은이가 한번 읽어보죠.
그리고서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명령을 받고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습니다.
우리 16절을 선기가 읽어보자.
그리고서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명령을 받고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습니다.
16절도 우리 선기가 읽어보자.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2살 아래의 모든 사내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자, 여기서 헤롯 왕의 속내가 다 드러나죠. 이 동방 박사들한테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알아보라고 한 게 결국에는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이 꿈에서 이게 딱 계시를 받고 헤롯 왕에게 보고하러 가지 않고 바로 자기네 나라로 간 거예요. 그래서 헤롯 왕은 열이 받아서 이 화가 나가지고 이 베들레헴에 있는 주변에 있는 2살 아래의 모든 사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해요. 예수님의 탄생은 이 동방 박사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었죠. 근데 헤롯 왕에게는 불안과 또 두려움의 소식이었어요. 이처럼 성탄의 기쁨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건데 모든 사람이 이 기쁨을 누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가치, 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다는 그 사실을 아는 사람만이 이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마치 예수님의 2000번이 넘는 2021년 번의 생일인데 여러분들이 생일 선물을 받으려고 하지 않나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아주 긴 여정을 보냈습니다. 또 아주 값진 예물을 주님께 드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드렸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동방 박사들이 기뻐하면서 그리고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을 먼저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대함으로 기다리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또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소망이 없던 세상에 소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한 것처럼 우리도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성탄절이 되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도 크리스마스를 기뻐합니다. 그리고 설레어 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설렘은 세상과 구별된 기쁨과 설렘이 되게 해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설레며 기다리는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카메라 속 친구들과 함께 환영해 볼까요? 환영합니다. 우리 하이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무슨 요일이죠?
토요일이요.
토요일이에요. 우리 토요일 날 소년부 예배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예, 성탄 주일 예배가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화면이 왜 이렇게 막 좌절을 하지? 자, 너무나도 기뻐서 그랬죠? 네, 우리 토요일 날 성탄절 25일 날 소년부 예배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똑같이 줌으로 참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날 주일도 예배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몇 시까지예요?
네? 아, 시간은 똑같아요. 11시 30분 예배. 대신 성탄주일은 따로 공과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예배에 참석하고 또 예배 드리고 인형극도 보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 보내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다른 광고 없으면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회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